그러면 이제 옆에 가방 옆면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옆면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가 앞에 잠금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즈에 맞는 이제 그 옆면을 뜰 텐데요. 여기는 직선으로 뜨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동글려야 여기 옆면이 예쁘게 돌아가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뜨다가 여기 동글리는 부분까지 해서 똑같은 거 두 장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사용했던 처음에 우리 편물 떴던 대로 5호반을 가지고 오시고요. 사슬코 한번 잡아 볼게요. 사슬코 8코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주시고요. 기둥코 올리시고 이제 여기 뜨실 때 기둥코 올리시고 기둥코 말고 두 번째 코부터 여기 밑부분에다가 찔러주세요. 여기 이렇게. 그러면 여기 바늘에 총 여기 두 개가 걸리고 여기 두 개가 걸리고 하나 걸고 있는 것까지 해서 총 3개가 걸리죠. 이렇게 했을 때 바늘 가지고 와서 짧은뜨기. 그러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찔러 주실게요. 보통은 이렇게 찌르시잖아요. 이렇게 찔려도 상관이 없는데 그냥 저는 여기 밑부분 이렇게 찌르면 총 여기 지금 3개가 걸려 있죠, 바늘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2개 짧은뜨기, 다음 여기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해서 이제 8개까지 이제 사슬 8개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기둥코 올리시고 편물 돌려서 또 짧은뜨기 8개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하면은 8개가 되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직사각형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럼 지금 제가 두 단을 떴죠. 그러면 이거는 총 22단을 떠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22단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 또 여기서 기둥코 세워서 또 짧은뜨기 하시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제 세 단째 뜨고 있는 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총 지금 22단 떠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여기 22단을 떴거든요. 여기까지가 요 선 보이는 여기까지가 두 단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22단까지 떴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밑에 여기 부분이 여기 둥글잖아요. 그러면 살짝 둥글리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둥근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둥코 올리시고 이제 23단 뜨고 있습니다. 여기 편물 돌리셔서요. 줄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찌르시지 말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여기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하시고요. 건너뛰고 마지막에 코를 넣으십니다. 그러면 총 짧은뜨기가 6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기둥코 세워서 한 번 더 줄이실게요. 돌리시면 첫 번째 코 말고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개 하고 한 칸 띄우고 마지막에다가 네 개째를 넣으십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끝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요런 거를 두 개 만들어 오시면 됩니다. 두 개. 그럼 저는 하나 했고 하나 하시고요. 여기 조금 있다가 망에다가 대고 한 바퀴를 돌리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끈을 한 좀 여유 있게 두고 자르시고, 그래서 요거 한 개 만들어 놓고, 그래서 저는 아까 미리 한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실을 이렇게 빼놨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까지, 그러면 요렇게 두 개를 만들어 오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만드시고 나면은 이제 여기 아까 본판 여기 하고 망 남으신 거 있죠? 남은 거를 이제 남은 거 가지고 오셔서 또 요 모양대로 한번 잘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요거 사각으로 한번 여기 동굴리시는 거 그냥 한번 보고 제가 한번 해봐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요 크기에 맞게 망을 자르시는 겁니다. 이렇게 돼 보시면 이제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맞죠? 요렇게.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사각으로 한번 잘라 주시고요. 요런 부분 도돌도돌한 거 이렇게 깔끔하게 좀 정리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맞고 요렇게 맞죠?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은 자연스럽게 여기 카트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하고 여기도 요 자르실 때 여기까지는 다 자르시지 말고요. 여기 카트 여기 카트하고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하실 수 있도록 요 네모는 살려 놓으셔야 됩니다. 요 네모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일단 요거 요렇게 돼보면 이제 맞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여기다 대고 이제 짧은 뜨기를 돌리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런 거는 여기 뒤에다가 안으로 넣고 하기 쉽게 이제 고정을 여기 조금 해주시고요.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망에다 대고 짧은뜨기를 돌리시는데 지금 여기 지금 요 코가 살짝 동글려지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첫 코는 두 코 정도 하실게요. 그러면 기둥코 올리셔서 여기 처음 코를 여기 네모에 걸치고 여기 아까 자르시지 말라는 거 여기다 걸치고 짧은뜨기를 하나, 여기 두 개를 하실게요. 두 개 하시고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살짝 동그랗게 돌려지는 부분이라 저도 여기도 한 번 더 두 개 하실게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쭉 하십니다. 여기서 또 여기서부터는 또 우리 아까 했던 대로 하나, 둘, 4호 반을 하셔도 되고 5호 반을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해서 여기까지 오셨으면 여기 이제 첫 코 자리 있죠? 여기는 코너니까 여기는 3개 해주십니다. 아, 2개만 해주실게요. 여기는 좀 작아가지고 2개만 해주실게요. 코너 2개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한 코에 하나씩 하시고 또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찌르고 여기 코너에 한 번, 두 번만 하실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바로 또 여기 찌르시고 여기 이렇게 또 여기 해서 여기까지 또 가보십니다. 그러면 이제 요 부분에 왔죠? 요 부분에 왔을 때 여기는 두 개, 그럼 여기 요 코에 찌르고 하나, 두 개 하시고 여기는 하나만 찌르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만 찌르고 여기 첫 코 있죠? 여기는 두 개 하십니다. 한 번 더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하나, 둘, 여기까지 한 번 더 해서 이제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실 끊어 주시고 이것도 빼시고 돗바늘 가지고 오셔서 마무리 하시면서 실 감추기 첫 코에 요렇게 빼시고 나온 자리에서 바늘 넣어서 요렇게 이쪽 해서 이제 또 마무리. 그래서 뒤로 실 감추기를 하시면서 풀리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 똑같은 거 하나 더 완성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똑같은 거 옆판 두 개를 했고요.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참고하시라고. 옆판 떴을 때 가로가 4cm 조금 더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12.12 요 정도, 12.2 정도 나오니까 참고로 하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옆에 달기 전에 여기 옆에 D링 있죠? D링부터 일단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요런 D링을 두 개 드릴 거거든요. 여기 나사도 두 개, 요거를 이제 여기 옆판 떴는 거에다가 안감하기 전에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안감을 해볼 텐데요. 여기 가방에 보시면 여기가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동그란 부분이 밑으로 해서 이제 내가 일단 요 D링 달 부분을 정하셔 가지고요. 이제 내가 편하신 자리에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뒤에서 한번 요런 거 가지고 이렇게 한번 구멍을 한번 내봐 주세요. 아, 요쯤에 달아야 되겠다. 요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요 D링 앞부분하고 요거 드라이버랑 같이 연결을 해서 요렇게 한번 맞춰 보세요. 이렇게 맞춰 보시고, 아, 요쯤이다 생각이 드시면요, 요 나사를 하고 끼우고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조금 중앙에 있지 않으면은 안 되니까 조금 만지시면서 이렇게 딱 중앙에 있지 않으면은 여기 내가 중앙에 이제 나사 들어갈 부분이 여기 망에 조금 걸리면요, 조그마한 가위로 여기 한번 잘라 주셔도 상관없어요. 요 부분을 저는 여기 중간에 한번 조금 잘라 줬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위치 한번 보시고, 달기 쉬우니까요. 요 정도. 그러면 이제 여기 위치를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두 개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D링 달았으니까요. 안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안감은 요거는 핑크 계열이라서 안감도 핑크 계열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여기를 안감에다가 요 가방을 대시고 이렇게 해서 시접을 여기 한 이쪽에 한 2cm 정도, 1.5에서 2cm, 여기도 사방을 1.5에서 2cm 정도 크게 해가지고 사각으로 이 가방 본판보다 1.5에서 2cm 정도 더 크게 잘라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가위로 제가 여기 한 2cm 정도 여유분을 두면서 여기 가방 본판 안감을 잘라 왔고요. 그 다음에 거기 회원님들도 여기 옆판 있죠? 옆판도 여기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조금 모자라지 않게 이렇게 해서 요 옆판도 두 개 잘라 오시고요. 여기 조금 삐뚤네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잘라 오셔가지고 잘라 오신 거를 이제 우리 집게 같은 걸로 고정해 주시고 이제 안감을 편물에다가 같이 꿰매면서 이제 안감을 해볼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가방 몸판을 한번 꿰매 보도록 할게요. 뒤집어서 시접분 분량 정도로 살짝 이렇게 접으시고요. 접으셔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집게로 이렇게 꿰매기 좋게 사방에 이제 여기 집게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로 이제 여기 집게로 고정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옆면 있죠? 옆면도 두 개를 해주실 건데 요것도 아까 몸판이랑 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접으셔서 시접분을 접으시면서 바느질하기 쉽게 집게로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고정하고 그 다음에 조금 작아서 시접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 넣으시면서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둥근 부분 시접은 저는 그냥 살짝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 위에 부분은 세모 모양으로 접고 난 후에 여기를 약간 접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도 하나 더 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안감 다 여기 핀으로 다 고정을 해 주셨고요. 그러면 여기 일단 여기 옆면부터 한번 꿰매 보도록 할게요. 여기 실을 보니까 이 안감 색깔이 핑크라서 저는 여기 핑크색 실이 있어서 이걸로 하고요. 흰색 실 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투명색 실 있으면 투명으로 하셔도 되고, 그러면 일단 옆판부터 꿰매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부분은 가방 윗부분 바로 보이는 직선 부분이니까 저는 여기 밑에 살짝 동글려져 있는 부분부터 꿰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쪽에서 안 보이게 넣으시고요. 여기 보통 이제 여기 실이랑 여기 안감이랑 처음에는 저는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하고, 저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요 안쪽으로 여기를 공굴리기 많이들 하셔, 이제 표시 안 나게 하신다고 공굴리기 많이 하시고요. 여기 실이랑 안감이랑 한번 이렇게 나오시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여기 바로 옆에 한번 더 찔러 가지고 안감만 찔러서 실을 빼시고요. 그 다음 한 0.5cm 정도 지나서 여기 실이랑 안감이랑 같이 집어서 바늘을 빼시고, 또 여기 이쪽에 이렇게 공굴리기 하셔도 되고 이렇게 표시 안 나는 방법으로 하셔가지고 요 전체를 다 한 바퀴 돌려서 안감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더, 여기도 다 돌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큰 거 있죠? 큰 가방 편물 여기도 한 바퀴 크게 다 안감해서 꿰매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큰 뭐 다른 방법들이 없어서 편하시면서 표시 안 나는 각자의 방법으로 보통 공굴리기 많이 하시니깐요. 그렇게 해서 안감을 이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